나만 몰랐던 연변에 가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탑 파이브. 첫 번째, 게장국. 진한 개고기 육수에 마늘과 들깨, 고춧가루까지 더해 깊고 얼큰한 맛이 납니다. 조선족의 대표 보양식입니다. 추천 맛집 춘향로. 비린내 없이 깔끔한 국물로 현지인들에게도 인기입니다. 두 번째, 옥수수 국수. 옥수수 가루로 만든 쫄깃한 면발이 고기 육수와 어우러져 구수하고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. 추천 맛집 노인두국수관. 아침마다 줄 서는 현지 단골 맛집입니다. 세 번째, 연변냉면. 질긴 면발과 고기향 가득한 시원한 육수가 조화를 이룹니다. 한국 냉면보다 더 깊은 맛입니다. 추천 맛집 연별냉면관. 고명도 넉넉하고 국물 맛이 진합니다. 네 번째, 감자묵. 감자 전분으로 만든 투명한 묵을 매콤하게 무쳐 차갑게 먹는 여름철 인기 안주입니다. 추천 맛집 동북야시장. 현지 분위기 그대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연변식 순대. 찹쌀과 돼지고기를 넣은 조선족식 순대로 고소하고 쫀득한 식감이 특징입니다. 추천 맛집 조선족 전통 순대관. 담백하고 넉넉한 양으로 제공됩니다. 비슷하지만 다른 연변의 조선족 음식이었습니다.